오늘은 평양 공동선언 5주년입니다. 사실상 남북의 종전선언이라고 할 만한 군사합의서를 채택해서 항구적 평화의 출발을 알리는 새 역사를 썼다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문재인 전 대통령이 남쪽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평양 능라도 경기장의 15만 시민들 앞에서 우리 민족은 함께 살아야 한다고 말했던 장면은 국민들의 기억 속에 아직도 생생히 살아있습니다. 남북관계가 더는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대화의 문을 잠그고 전쟁 분위기 고조의 방향으로만 가는 것은 국민과 우리 경제를 더욱 위험하게 만들고 국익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남북 사이의 긴장이 완화되면 국가신용등급은 올라가고 외국인 투자가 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대북관계를 주도적으로 풀어나갔을 때 남북관계가 훨씬 평화롭고 미국과 북한 관계도 상대적으로 좋아졌습니다. 남북 대화가 끊겼을 때 북미 관계가 단절됐고 남북 대화가 열렸을 때 북미 대화도 활발했습니다. 남북 대화는 보수 정부들도 추진했던 가장 기본적인 한반도 관련 노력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보수 정부들이 해왔던 일마저 버리고 있는 셈입니다. 1987년 직선제 이후 첫 보수 정부였던 노태우 정부부터 시작된 외교 다변화 기조의 소중한 가치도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남북 간의 최소한의 대화나 협상조차 시도하지 않은 유일한 대통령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최소한 민족의 운명이 걸린 한반도 평화 문제에 대해서는 애국보수의 길에 들어서기를 바랍니다. 민주당은 한반도 평화를 향한 노력을 멈추지 않겠습니다.